Wanna fix this, you already like this for good.
이기자 이기자.
Ready ready. 이거 blue다 blue다.
Ready ready.
가보자.
이런 거는 미니게임 이겨야 이긴다.
응? 응? 뭐 이거
말 많이 하면서 하자.
가보자.
가보자. Nice 설레.
괜찮아 괜찮아. 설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레드가 손으로 이기고.
파이팅! 비싸 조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Clear 조심. 전녹 조심해봐 철러.
쟤 그 뭐지? 저 피 많이 봐.
티모시 가운데 빼줄래?
달방 클.
Nice!
전화
야 B층 가봐. 야 패스 쇼도 하자 이거. 좀만 시간 쓰다가.
좀만 늦게. 아 천난다 천난다 천난데 천난데. 적수 안 적수?
쇼트 가자 형.
패스 해줄게.
1.2 2 2 2.
Clear 또 나온 거지.
하나 둘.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게 포 하나 바꿨어. 이게 포 안 맞았어.
좋다 좋다 좋다.
우리 삐고 둘 대기야. 우리 삐고 둘 대기야.
이거 봐봐 머리 낚시나 설대 조심.
2 2 2.
쓸거포 안 맞아 쓸거포 안 맞아 설대 조심.
내 좀만 돼. Clear 나온다 clear 나온다 clear 나온다.
가볼래?
하게.
연락 없어. 천천히 안 보여.
빅스한대 빅스한대.
떼볼래? 나 달방차 해줄게.
클.
아예 머리 먹었어 얘들아.
머리 먹었어.
하는 거야.
야 숏,
야 적수 사운드 우리야?
맞아 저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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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야.
나 롱설.
1문 없어 1문 없어.
홀 조심해야 돼 홀 조심해야 돼.
빈곳 알아서 막아줘.
덕수 반피고 긱스 60이야.
나 1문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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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요.
내 먼저 내 먼저.
아 중계 폭 하나 깎게.
그래 얘 60 60 60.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일무클 일무클 일무클.
중통 짜는 중 홀 조심. 홀 조심. 중통 중통 중통.
중통 나왔다 중통 나왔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내가 먹을게. 빌 탈게.
오케이 예샷 갈게 예샷 갈게.
안 나왔어.
중통 안에. 나 외로워.
필.
뭐야 뭐야 뭐야.
야 안 맞아 안 맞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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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해주잖아.
Nice 슈.
아이 씨발 얼마나 줘야 돼.
3mm 들어갔다.
달방어.
뺐어 나 뺐어 나 뺐어. 발이 열어줄게.
그냥 B층 갈래? 내가 A 혼자 뛸게.
달폭.
어 B층 가자.
B층 준비되면 말해줘. 내가 A 떼줄게.
우리 B 작업 쳤어.
일기 없다 일기 없다.
야 시간 시작 갔다. 나 먹었어 전 먹었어.
하나 둘 셋 go go.
피포 3개 3개 개끝 3개 개끝.
앞차.
앵글까지. 앵글
A 뚫었어 A 뚫었어 얘들아 A 뚫었어.
A 뚫었어 A 뚫었어.
빨라 1문 빼고 빨라.
B 둘이야 B 둘.
템포 싸워도 돼.
1문 따.
1문 다운이야.
얼쑤.
이거 앵글에 1기야 앵글에 1기야.
롱설 해줄게 롱설 해줄게.
어 서려봐.
절대 안 몰라.
쇼딩 클.
나 빼봐.
일무클 일무클.
기억 조심해야 돼.
얘네 폭 있다 근데.
기억자 조심하라고?
나 1포 하나 깠어.
내가 볼게.
1문 P 반피.
기억자 안 와.
덕수는 피백이야.
없어. 쇼딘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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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P P P P P P P 1 P 1 P 1 P 1 P.
맛있다! 해주잖아! 이게 나야!
야, 저기 A 왜 이렇게 힘이 없네.
정근이 아프기 잘해.
가 A 숏 1, 2, 3 하고 쉽게 갈래?
가봐 가봐 가봐.
가자 가자. 빨리 해야 돼 할 거면.
1, 2, 3, 4 하자 그냥. 가자 쭉 가. 1, 1, 1자로 가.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go.
위에 두 대 위에 두 대.
아래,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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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머리 머리 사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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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간다.
일자 슈퍼.
컨디 다운 컨디 다운.
아, 머리폭까지 맞았다.
다시 모른다.
퐁 조심해. 퐁 조심해.
건쪽 없어 건쪽 없어. 호란이
닉네임 봐 닉네임 봐 닉네임 봐.
얘 폭 있는 거 몰라 동민아.
폭 있어 폭 있어 폭 무조건 있어.
닉네임 봐.
폭 있다.
얘가 난간 폭 까낼 수도 있어. 근데 근호가 폭 까가지고 빼고 본 애가. 폭 없을 것 같은데? 난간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아, 없대 없대.
아, 예, 이거 쳤어 나이스.
피백. 쓰리카.
총알 없다. 아, 총알 없어.
오 덕수도 뭐야. 서비 하이.
야, 근데 이거 맞아? 쓰리카 저 대가리 살짝살짝 보이는 거 저거?
쏘면 맞아.
맞아 맞아.
아, 저거 맞을까봐 씨발.
아니 너무 쩔었다. 닉네임 덕수.
그러니까 뒤에 걸쳐 있으면 안 돼. 절대 절대.
근데 저 형 왜 안 쏘질 근데 왜 쏘질 않냐? 나 안 맞은 줄 알았어 안 쏘길래.
갈래 갈래.
B층? 나 홀로 2층 갈까?
어, 너 2층 한번 더 올래?
방금 처음이야.
형 먹어볼까? 좀 빠른데?
먹어. 근데 라플 같이 먹어주더라 그래도.
아니 1, 2, 3을 하던 거 아니야 우리도.
1, 2, 3 하자. 자, 1, 2, 3 하자.
내가 백샷 올게.
나 빼고.
아, 안 열었어?
스탠드, 스탠드.
없었어.
어, 일로 쇼다포.
좀 빠졌다 빠졌다.
바짝 서놨다. 박자 조심.
롱 원점프 나오던데.
하나 B 간 것도 조심해.
아
사우도 예상 같다.
좀 한번 해볼게.
패스하고 1, 2 하던가 좀.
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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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피사 머리 피사 머리 피사 머리.
쇼노기 필 쇼노기 필.
이거 1, 2 할래? 그냥 바로 1, 2 할래?
하자 하자.
바로 1, 2 하자.
쇼노기 필. 그만하자 필이야 그만하자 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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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사.
닌자 하나 있어 닌자 하나 있다.
플래시
나이스.
하나 피고시. 피고시.
사도 필. 어, 사도 필.
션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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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쇼노기.
B 어딘지 몰라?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쇼노기가 근호 아닌 거죠?
빨리 갈만 했어.
쓸까먹 간대. 보고 갈 거야.
누가 필이야?
저거 긱스 필이야, 긱스 필.
긱스가 필 긱스 필.
응, 샀다.
너 사운드 다 이거 안다 얘네가?
아 걸렸네.
일단
아 총알이 없다.
응, 할만한데?
아,
아 총알 있었으면 잡은 건데.
피해야지 한 개냐?
아 근데 이게 A가 이미 저 닌자 있었던 애라서 빠를 수밖에 없었어.
아, 맞다, 많이 땄어. 야 얘들아 이거 라운드 이거 그냥 올라갈 생각으로 막아야 된다.
막아야 얘네도 근데
일단 하고 싶은 거 하면 안 돼 이거.
막아야 돼.
설 없어서 막자.
근데 덕순이 클리어 많이 치긴 하는데.
패스 모를 때 말만 해.
어, 근데 하루 종일
시간 좀 많이 쓰고 그러니까 시간 많이 쓰고 A 열면 나가도 되고.
홀 있다.
한 30초 깨질 때 나갈까?
30초 오케이. 나 와리
전폭 나 뺐어. 나 전폭 뺐어.
삐끗다 삐끗다.
나 뺐다.
아나 개패스야.
에이, 뛸 거야,
나 올 때 나 A 나 이거 이거 나 A 가 갈게. A 가.
아, 뛰는 거 말죠.
B 있지? 어 B 있어.
이거 올 거야.
A 나 A 왔어. A 왔어.
나도 A 왔다.
정면 혼자야 정면 혼자.
혼자야?
나 혼자였어. 이상한 좀 보자.
준아.
야 진짜 호재가 탄 호재가 탄.
와리 개폭 간거 아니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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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패스 필 패스 필 패스 필 패스 필 패스 필 패스 다운이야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쇼딘 쇼딘 쇼딘.
슈업도 P50.
P50. 쇼딘 이거 A 더 있을걸?
기다려봐.
삐끗다 삐끗다.
야 B층이다 B층 나머지 B층.
삐끗다.
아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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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혼자.
와리
P50 P50.
나 투샷이야. 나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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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얘도 와리 조심, 얘도 와리 조심.
격자 P50이야.
아이.
아,
리베 폴리.
맛있다.
안다 안다.
야 나도 바로 한번 갈게 그러면. 격자 봐봐.
나 녹디 갈게. 내가 바로 앞에 가면 되겠다. 이제 여는 거 조심.
야 연다야 투점 투점 투점.
야 정면서 정면서.
그냥
야 나 몇 박이야.
말했다 말했다 말했다.
쇼딘 알지?
싸웠다 싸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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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을.
같이 했어 같이 했어.
야, 우리 격차 있어. 기다려.
빠졌어, 빠졌어.
천천히 해. 천천히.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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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잡아줄게 잡아줄게.
삐꾸 조심 삐꾸 조심.
짜빵클 짜빵클.
닉네임 봐 닉네임 봐.
B 클리어 나와볼래?
나 지금 1개야. 이제 나갈게. 간다.
안 보여.
하나, 둘, 셋. 삐꺼 삐꺼 오빠 오빠 오빠.
나이스.
오.
말해주는 거 어땠어? 바로 그냥 숨었다 말하고.
어 좋았다 동훈이 형 플레이.
아 나 오른쪽 바로 볼걸. 나 방해 몰라.
3기 방해 떼기.
찬이 형 3mm도 빠른데.
찬이 집중력 흐트리는 중 개말로.
아 지금 좀 삘타 있네.
정면 샀다.
나이스. 혼자 알았어?
아코스 대기 아코스.
B 간다.
확인 확인. 나
이거 긱스 격차 팔측하고서 근호 뛰는 거 조심.
삐꺼 덕수.
근데 A 그냥
A 뛰는 거 조심해야 돼 이거.
아 폭가고 갈게.
덕수?
폭가고 갈게. 폭가고.
삐꺼 덕수였어. 저거 흔드는 거 같아.
야 덕수의 필.
덕수 계속 있다.
필. 에이 나 1문 그냥 가운데 있을게.
와리 A 찍고 있어.
나 안
와리 A만 찍고 있어.
동민아.
아 뭐라고?
빼고 그
격자설로 격자설로 공격해. A 오겠다 A 오겠다.
덕수 너 필이야.
A 뛰었다 A 뛰었다 A 뛰었다 그로 뛰었다.
다다다.
A 하나 더 있어. A
더 몰라 더 몰라.
야 부셨다.
나 말했어.
잡아 하나 잡아 하나. 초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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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답.
긱스야?
나 총알 동민이 형. 초답 초답.
덕수 필이래. 그리고 덕수 필이래. 허리 조심 허리 조심 필이야 필. 필이래 필이래. 폭 맞아.
홀클 홀클 홀클.
삐꾸 여기 폭 아니야?
필이야 필 필.
삐꺼다 얘.
필이야 필. 폭 맞았어.
어땠어?
나이스 동민이 형.
A 오는 거 저거 너무 뻔하다 근데.
근호 형이 맨날 저렇게 뛰어.
맨날 스나 뒤지면 하는 거.
아 3mm.
그냥 하나 더 있어 내가. 삐꺼 폭 안 맞았어.
A 열었다 A 열었다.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나 빠졌어?
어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머리 안 왔어 머리 안 왔어.
입고 있다. 덕수 덕수 80.
롱포 까줄게. 패스하는 거 조심해봐.
덕수 80.
빼야 개피.
롱포 깎게 패스하는 거 조심.
쇼딘 있다.
삐꾸 줘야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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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내가 할게.
야, 필.
삐꾸.
벙커에 전난에 벙커 전난에.
말해.
삐꾸 다운.
여기 여기 여기.
삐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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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여기 필 여기 투 여기 필 여기 P30 P30.
와리컬.
여기 잡아줘.
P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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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30.
양심 잡아줘.
알겠다 알겠다. 와리 조심 와리 조심 와리 조심 와리 조심.
얘 폭 없어. 얘 폭 없어.
빼롱칼 빼롱칼.
얘 폭 없어.
A 간다.
아 얘가.
동민이 어디야?
야, 쇼딘 쇼딘.
쇼딘 쇼딘 쇼딘.
쳐다봐 나가지 마봐. 이거 나 머리 대기 할게.
아나 싸움 됐다.
있다. 쇼 홀 온다. 쳐다본다.
아.
어그로 끌어주면서.
나이스.
아, 미포 어땠어?
깔끔했다.
까고 들어올 것 같더라.
홀짤 하려다가 참았어.
어 나이스 잘 참았어.
아, 맞고 끝내자 이거.
PTSD.
번호기 볼래 이걸로?
오케이. 홀자 폭 그냥 제 19대
아, 이거 뭐- 이거
네, 나도 일단
포 한다고 할게.
진짜 야, 진짜 장근이 머노기 사운드 안 들을 것 같아.
써줄게.
아니 머녹이 못 들어 형. 애기 안 돼.
아, 안 돼?
어차피 A 안 돼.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나 개끝 한번 더 볼게.
오케이.
왔어?
이거 나 실각 쪽 보고 정면 열면 빠질 거니까.
확인, 확인.
알았어. 쇼딘 봐줘야 되지. 쇼딘 그 실각으로 찍을게 그냥.
어 찍어. 브리핑만 해. 기억차이 스나 같은데.
승훈이야이 배우러 왔어?
어씨 왜 이렇게 어둡냐.
말했다.
나이스.
삐꾸 하나 까야
정면 앞에.
나 폭대기 할게 바로.
안 맞다.
쇼다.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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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야 삐꾸 삐꾸 덕수 삐꾸 덕수.
나 삐꾸 하나 던져.
아, 야, 킥스필 킥스필 A셋 A셋. 킥스필.
삐꾸 덕수 폭 맞다. 피 20 깔았다.
야, 이거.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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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이스.
삐꾸 필이야 삐꾸 필이야.
야, 쇼답사 아니야? 쇼답사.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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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있을게.
삐 들어온 거 숫자 해야 돼.
쇼딘 하나 있어. 쇼딘 쇼딘 있어 얘들아. 쇼딘 써야
쇼 나가면 돼?
아 세카포 션녹지 션녹지.
중통 조심 중통 중통 조심 중통. 갔나 보다 이거.
나 일단 2층 방이거든.
갔을 것 같은데 그냥?
이거 1문 몰라 1문
사운드 사운드.
바닥 둘이야? 라플 삐딱이야.
확실히 몰라.
나 이거 라이면 찍을게.
덕수가 동거 조심해야 돼.
나이스. 예스나 얘 얘 P70 어디 간지 몰라.
중통.
근데 B B 살 때 B 살 때 B 살 때 B 살 때 B 살 때.
벙커.
여기 여기.
필 필 필. 나이스. 야, 근데 야 얘네 그냥 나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숏 오픈이라고 하는 거 생각보다 없는데.
쇼진 그냥 해버렸어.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가보자.
제대로 까는 것도 아니고 존나
파이팅 뭐 진용이
왔어?
가보자 얘들아. 한방 이기고 가자.
진호야.
안 왔는데?
뭐야?
빌스나 갈게 그럼.
나 달방 갈게 그러면. A 혼자.
아, 달방 가면 안 돼. 우리
달방 가면 안 돼. 달방 가면 나 혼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갈게 갈게.
선대?
응. 뺄게 한번 높긴 한데.
나가면 안 맞았어.
격자인 없어. 격자인 없어.
아, 아 씨발.
다운.
격자인 없어. 격자인 없어.
야, 나 나가.
내가 3mm 갈게. 야 정면 열었다. 정면 둘 열었다.
어, 나 갈게. 지금 원샷이야, 풀이야.
나 실실각이야. 나 실실각.
야 정면 삼박 둘이. 삼박 둘.
나에 왔어.
야,
First kill.
맞다.
우리 2층 안 봐.
맞다. 야 격자에.
맞다.
나간 야 호리코 조심해. 호리코 조심해.
아 나왔다. 이거 어쩔 수 없어. 나 피했어. 나간?
어디 갔어?
나 나간 죽었어.
격자에 호리코야,
이거 호리코야 하나.
격자에 호리코야. 격자에 호리코.
이렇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정면 계속 그래. 정면 계속.
2층도 A 빼고 빠르게 와. 개끝 같은 거 봐 그냥.
삐롱 빠질게. 삐롱 빠질게.
어째 자꾸 빠져야 하지 않냐?
싸싸움 뭔 둘이야.
나 방에다 개그포 사이포 또 안 봐. 나 상거리 벌어갈게.
이거 삐꼬 삐.
한대.
삐 들어온 거 아니었어?
나 포기할게 바로.
아니야. 혼자 작업했어.
너 정말 몰라?
알아. 연다.
나 A 갔다 올게.
사이포.
사이포.
나 A 갔다 올게.
스나플? 나 빠졌다.
나 A 왔어. 이사 원래 롱포 하나 더 깎게.
야 피해 건차 P10, 건차 P30, 40.
롱포 하나 더
봤어.
콩 안 맞았어.
라플 또 두 대 P50.
나 1mm야?
나 1mm야.
삐꼬. 뭐야 스텝 뭐야. 삐꼬. 12개 삐꼬.
쌌다. A 땄다.
야 동현아 너 B 갈래? B 갈래?
엘리트 다운해. 피.
아 해주잖아.
나이스 이거는.
나이스 기범이 형. 일라 받고 그 끝내고 캐토 하러 가자. 캐토 하러 가자. 얘네 지금 급하게 할 듯 이제? 뭐 할 그냥 멘탈 나가서 터질 것 같은데 사실. 야 정면 왔다. 킥스필. 킥스필. 보자. 나 총갈.
B 후방에서 볼게.
말자.
B 안전하게 할게.
나 맞췄어. 위에 맞췄어.
정면 모르지?
킥스필이야. 킥스필 딱일이야.
정면 모르냐고.
몰라.
주주시.
아 들어가는 거 노린다. 아 뭐 이걸 노리네.
그래. 아 막을 수 있어 이거. 야 이거 나 전남 볼게 폴리야. 너 바닥에서 그냥 2층 에임 찍을래?
응.
삐꼬 다운. 삐꼬 필.
킥스도 필이야.
폭 아까 했다.
삐꼬. 끝나 나포. 오케이 나 땡겼어.
야 필이야.
긱스필 덕스필.
돌아다녀도 될 것 같은데?
나 롱 할. 아 쇼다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싸운 거 같은데?
A 갈게.
나 후방까지 빠질게. B층 같이 보는 시간.
패스 싸운 거 조심. 패스 싸운 했던 거 같아.
머리 없어.
머리 안 왔어.
우리 팀원 폭 있어?
나 폭 있어.
킥스랑 누구 필이야? 덕수?
머리 쓰나.
머리 쓰나.
머리 쓰나. 맞다 기다려봐. 홀크롤 쇼디 나와. 쇼디 비백짜리 쇼디 비백짜리.
그리고 B 둘 필이야.
쇼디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필다. 얘 둘 다 필,
머리 없어. 머리 없어.
내 B 볼게, 내 볼게, 진호야.
나 필이야.
얘 피따길, 얘 피따길. 야, 삐꾸.
삐꼬.
나 포기했어.
삐꼬 포.
나이스.
아, 잘 좋았다 이거.
뭐야? 아니, 나 샷이 존나 좋은데 지금? 뭐냐?
형 원래 잘 쐈어.
야, 모트 데려와봐. 야, 우리 찬이도 있는 거야?
아, 한자 갈까?
뭐야?
야 방금 중통 노린 거 어땠어 민서?
알았어.
몇박 키스 몇 박 키스. 돌려.
야, 오포.
1킬만 하면 돼, 1킬만. 1킬 내가 하고 올게. 전면 클.
쇼딘 빠졌는데 쇼딘?
3mm. 3mm 스나 3mm.
주다 올게.
롱포.
다운.
끝났다.
사우도.
다운.
사우도 필.
야, 1문 나왔다. 1문 나왔다.
1문 간다. 야, 간다. 1문이. 나이스. 야, 바로 나이스!
더블 샷.
수고했어!
고생했어.
근데 질 수가 없는 멤버긴 했다, 솔직히 이거는.
아, 추대할게.
찬이 한 대, 찬이 줄
한 대 찬이요?
어, 한 대. 해투가 무죠. 오늘 다 이기노.
고생했어, 형들.
맛있다. 홀잘 한번 할게. 일단.
네.
좀 조용 좀 해서 사플 해야 되니까. 갔다 올게.
You're a superhero.